안녕하세요, 소피아랑 러시아어입니다. 어, 생활 러시아어 쉬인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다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먼저 데니의 동영상 내용을 볼게요. Амени, мок ві поможе. Вы только посмотрите на этого бедолагу. Он уже минуту две пытается к менке залезть на кровать. Амени, пофиг, еще смотрит на своего друга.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ть не может. Мэнь, может, ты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Дэнь, теперь понятно, кто здесь самый главный толстяк. Давай я тебе помогу. А говорят, что Мэнька толстый. Вот он, главный толстожопик. Ты о всех А Мэнь мог бы и помочь. 매니가 도와줄 수도 있었을 텐데 라는 뜻인데요. 모그가 어, 모치, 뭐뭐 할수 있다의 과거형이잖아요. 근데 뒤에 브가 붙었어요. 브는 가정법을 만들 때 붙이는 소사예요. 그래서 모그 브 라고 하면 뭐뭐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라는 뜻이에요. 네, 할수 있었는데 안 했다 라는 뜻이죠. 매니, 모그 브, 이빠 모치, 빠모치, 도와주다. 그래서 도와줄 수도 있었을 텐데라는 뜻이에요. Many mogbi pa moj, vitol kapasmatrici na etda va miedal lagu. 아, vitol k a p a s m a t r i 여러분은 좀 보세요. 나 etda va miedal l a g 이 불쌍한 녀석을 <laughs> 네 б i e d a l г a g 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구어체로 불쌍한 사람을 가리켜요. 그 б i e н n i 라는 형용사 아시나요? 빗니. 어, 가난한 이란 뜻도 있고, 불쌍한 이란 뜻도 있는데, 빗니 치려고 해. 불쌍한 사람을 이렇게 빗달라가라고 그어치로 말합니다. 근데 이베달라가라는 말의 특징은, 어, 경우에 따라서 남성형으로 쓰일 수도 있고, 여성형으로 쓰일 수도 있어요. 그, 원래 그 주격은 베돌라가서 아로 끝나는 여성형이거든요. 문법적인 형태로 보면 그런데 만약에 그 사람이 남자다라고 하면 남성형으로 쓰이고요. 그 사람이 여자다라고 하면 여성형으로 쓰여요. 이 문장에서 보면 이 불쌍한 녀석 좀 보세요라고 해서 나에따바 베달라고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불쌍한 사람 이 불쌍한 남자면 에텟 베달라가 에달라가 만약에 불쌍한 여자, 이 불쌍한 여자라고 하면, 에따, 비달라가 그래서, 이 불쌍한 남자를 보세요라고 하면, 바스마트리치, 나, 에따, 와, 비달라고 해서, 에따트가, 에따, 와. 이렇게 바뀌었고요 근데 만약에, 이 불쌍한 여자를 좀 보세요라고 하면, 바스마트리 나, 에, 가에또 대격으로 변해서 나에또 미달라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달라가라는 말은 경우에 따라서 남성형으로 쓸 수도 있고 여성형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의 단어가 어, 몇개 있어요. 칼리에가라는 어, 단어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동료라는 뜻, 그뭐 직장 동료라고 할때 칼리에가 그리고 그다음에 씨라다라고 고아라는 그 단어, 칼리에가 씨라다 그다음에 이 단어도 미달라가. 그래서 말하는 그그 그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따라서 남성형이 될 수도 있고 여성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Он уже минут две п ы т а е т с я кмен ки з а л е з н а к р о в а т ь Он уже минут две. 그는 벌써 한2분 동안 네, 여기 이분이라는 말 보통은 이분이라고 하면 네 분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분이라는 그 분이라는 단어 단위가 앞으로 나왔죠. 이렇게 단위가 앞으로 나오면 대략이라는 뜻이 돼요. 대략 이분, 대략 이분. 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뭐두 시간이라고 하면 네 아침사, 네 아침사 두 시간. 근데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대략이라는 말을 하려면 치사를 앞으로 빼요. 쥐싸드바. 이렇게 하면 한두 시간, 이런 뜻이 돼요. 오늘의 미노 뜯기에 붓다에차, 붓다에차. 애를 쓴다, 시도한다. 그맨께 젤리스 나크라바츠. 매니에게 젤리스 올라가다. 나크라바츠, 침대. 그러니까 매니가 있는 침대 올라가려고 지금 벌써 한 2분 동안 애를 쓰고 있다. Он уже минуты две пытается к Менке залезть на кровать. Он уже минуты две пытается к Менке залезть на кровать. А Мэнни пофиг, еще и смотрит на своего друга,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ть не может. Да, Бунджанги Манекинде, пофиг. 소거가 나왔습니다. 뽀픽이라는 말은 진짜 진짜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인데 아, 상관없다, 신경 안 쓴다 라는 말이에요. 쇼라후노 sure no 라는 표현 아시나요? 쇼라후노 sure no 라는 말이 있는데 네, 그거를, 그거의 를그거 속어 표현이에요. 뽀픽. 그래서 누, 나는 상관없다 라고 할때그 나는 이라는 말을 까무, 역격으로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는 여기 many 뽀픽이라고 해서 m a n y 가 지금 어. 러시아어 단어가 아니라서 지금 격이 안 바뀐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까무입니다. 까무포픽무예포픽하면난 상관없어, 나 신경 안써 이런 뜻이에요. 네, 소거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될수 있으면 소거를 쓰지 마시고, 쇼프노, 무니에 쇼프노. 나 상관없어, 난 신경 안 써, 나 괜찮아 이런 뜻이 되고요. 이슈잇스모어드나스외고드루가. 근데 그냥 자기 친구를 보고 있다. 이슈이 스모드릿 나스 и т на 가 자기 친구를 보고 있다. 근데 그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тnomeсто и залез н 분명히 혹은 확실히 уже наел о т n 여기에도 그 재미는 표현이 있는데 a t n o m e s t a 이스트라는 네. 동사 아시죠? 먹다. 근데 나이스트라고 하면 그 많이 먹다. 많이 먹어서 그어 신체 부위를 살찌우다. 이렇게 키우다라는 뜻이 돼요. 그리고 뒤에 atnomesta라고 있죠. 이 말은 <laughs> 완고어인데요. 엉덩이를 가리켜요 엉덩이. 그래서 그 어떤 단어를 직접적으로 발음하지 않고 다른 말로 이렇게 대체해서 쓰는 그런 말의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나이스 아트노미스다라고 하면 엉덩이를 살찌우다 엉덩이를 풀리다 이런 뜻이 돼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이 데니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데니가 어, 살이 너무 쪄서 그러니까 엉덩이 에 살이 너무 쪘다. 그는 없어서 이미 올라가지를 못한다. А меня 는 신경도 안 쓴다. и смотрит на с в о 그리고 자기 친구를 보기만 한다. ж е не т 그 친구는 확실히 엉덩이가 살이 쪄서 is м 올라가지를 못한다. 전체를 읽어볼게요. А меня н о ф и к и с м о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 не может. А Мэнни Пофиг еще и смотрит на своего друга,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 не может. К там Мэнни, может ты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Да, йоги и со, у Может, ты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м 무엇, 뭐뭐 하지 않을래 이런 뜻이고요. ты руку п о м о щ и 네가 руку поможи 도움의 손을 хотя бы, хотя бы는 뭐뭐라도 뭐 하다 못해 뭐뭐라도 할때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도움의 손이라도 протянишь, 네. 내밀지 않을래? нет, 아니야. 무엇 ты руку п о м о щ и хотя бы п р о т я н е ш ь нет Может, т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데니는 지금 침대 올라가려고 발버둥치고 있는데 매니가 가만히 있으니까 야, 매니아, 너 손이라도 좀 뻗어줘 이런 뜻으로 말했어요 데니, теперь, понятно кто, здесь, самый, главный, толстяк? Теперь, понятно 이제, 알겠다 понятно 알겠다, 뭐 이해했다 이런 뜻이에요. кто з д е самый ь с главный толстяк? кто же 누가 여기서 самый главный 가장 중요한 혹은 가장 주된 탈스작 똥보인지. давай я тебе помогу. 내가 도와줄게. давай я тебе помогу. А говорят, что м е н к а толстый. 아, говорят, что м е н к а толстый. 근데 사람들은 Меньи 더러 뚱뚱하다고 한다. 무엇든 라스터 주빅. 이 녀석이 혹은 저 녀석이 진짜 빵댕이다라고 <봇> 저는 옮겼는데요. 네, 여기서도 속어예요. 돌스티, 그러니까 여기 숨어있죠. 그 뚱뚱한 그 다음에 빅이라는 어, 말이 있는데 그 엉덩이를 어, 속어로 가리키는 단어가 있어요. Reo pa 서 r o 라는 말인데요. <laughs> 네, roba라는 단어가 네, 엉덩인데 어, 원래 엉덩이는 zadnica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 roba는 속어입니다. 그래서 dal stajopec 그러면 엉덩이가 뚱뚱한 사람, 엉덩이가 빵빵한 사람을 네, 이렇게 속어로 dal stajopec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빵댕이라고 옮겼어요. Вот он главный толстожопик. 아 사람들은 매니한테 뚱뚱하다고 하는데 아 진짜 뚱뚱한 녀석은 데니다라는 뜻으로 말했습니다. 네. 데니 영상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А мне мог бы помочь. Вы только посмотрите на этого бедолагу. он уже минута 2 пытается к менке ь залезть на кровать. А Мэнни пофиг, еще и смотрит на своего друга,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ть не может. Мэнни, может ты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Дэнни, теперь понятно, кто здесь самый главный толстяк. Давай я тебе помогу. А говорят, что Мэнька толстый. Вот он главный толстожопик. он? а Мэнни мог бы и помочь. Вы только посмотрите на этого бедолагу. Он уже минуты две пытается к Мэнни залезть на кровать. А Мэнни пофиг, еще и смотрит на своего друга, который точно уже наел одно место и залез не может. Мэнни, может ты руку помощи хотя бы протянешь, нет? День. Теперь понятно, кто здесь самый главный толстяк. Давай, говорят, вот главный, 네, 그럼 오늘의 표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의 손길을 내밀다라는 표현인데요. 어, 불완료상은 완료상은 브라노트 루쿠포머시. 브라노루쿠포머 동사 내밀다 뻗다라는 동사가 브라자기와브라노트브라기브라노 그리고 도움의 손이라는 말은 루카뽀머시루카머인데이 도움의 손을 뻗다라고 해서 브라자기와루쿠포머브라기 루쿠포머시. 혹은 그리고 뒤에 까무 누구에게 해서 역격을 취하면 되고요. 어, 데니 아빠가 매니한테 어, 말했죠. 모제트 어, 루쿠시브브 도움의 손길이라도 내미려주는 게 어때?라고 했어요. 모제 루쿠보머시 브브니 네, 1번 보겠습니다. о 이 프라치노 예유로쿠포머시. 그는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순간에 나타났다. 그리고 그녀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온 바야 빌스. 바야 빌스가 나타나다. 라는 뜻이에요. 그녀의 인생에 가장 필요한 순간. 가장 필요한 순간에 그녀의 인생에 나타났다. Он появился в ее жизни в самый нужный момент. Он появился в ее жизни в самый нужный момент. И протянул ей руку помощи. Крику кнюяке Томесу Нульдемирота. Протянул ей руку помощи. Протянул ей руку помощи. Он появился в ее жизни в самый нужный момент. И протянул ей руку помощи. Ибо он богосмеда. Только настоящий друг протянет руку помощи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Только настоящий друг протянет руку помощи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Утик, цинджанган цингу настоящий друг, цинджа цингу, протянет, демил косида, де руку помощи, тоуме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куммаропси. 그 лишние слова라고 하면 어, 불필요한 말이란 뜻이거든요. л и ш 라는 형용사가 어, 남는 여분의 그래서 필요 없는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лишние слова라고 하면 어, 불필요한 말들이라는 뜻이 되고, 그래서 군말 없이라고 하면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군말 없이, 불필요한 말 없이 어, 도움의 손길을 내밀 것이다. Только настоящий друг протянет руку помощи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Только настоящий друг протянет руку помощи без лишних слов. Самбон, протяни руку помощи тому, кто в ней нуждается. Протяни руку помощи. Это к, Протяни, мирора, руку помощи, 그 다음에, 따무라고 했는데, 그 사람에게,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 네, 누즈다잣사가 필요로 하다인데, 뒤에 그 수촘, 무엇을 필요로 하다라고 해서, ᄃ 더하기 전치격을 취해요. 그래서, 누즈다 п 사 м о 머시라고 하면 도움을 필요로 하다. 누즈다 п 사 м о 머시 그래서, 지금 도움이라는 보 o m 라는 말이 여성 명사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필요로 하다라고 해서 여성형으로 와서 누다 в н 이렇게 왔어요. к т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라 п р 브라니치 루쿠 포머시비스돔늄즈드브라니 루쿠 포머시 아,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비스돔늠즈브드 집없는 동물들에게 네, 집없는 동물들을 도와주세요. 네비스 ы й 라고 하면 집이 없는 그다음에 동물은즈브오드네에즈드네 복수로 하면 Бездомные животные. Икеок рупиносова бездомным животным. Протяните руку помощи бездомным животным. Протяните руку помощи бездомным животным. Пожалуйста, протяните руку помощи пострадавшим от стихийного бедствия. Пожалуйста, 뭐뭐 뭐 해주세요 플리즈 좀더 공손하게 부탁하는 어조로 말할 때 바샤우스라는 말을 붙이죠. 브라진이 찌로 쿠뽀머씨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마스트라다 아프심 누구한테? 피해자들한테. 마스트라다 아프시에 라고 하면 피해자들 이란 뜻이고요 근데 무슨 피해자냐면 옷스티히나와비에스트비아 라고도 있어요. 자연재해라는 말인데요. 스티히나의비에스트비아 스티히나의 비스에좀 긴데 알고 계셔야 되는 말이죠. 자연재해, 그래서 자연재해 피해자들이라고 하면 바스라다프시아티히나비스바스라다프시아티히나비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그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세요. 브라티니즈로쿠 뽕어시. 많이 배우세요라는 네. 네. 말이에요. 우치즈라는 동사 아시죠? 공부하다라는 뜻인데 배우다라는 말도 돼요. 우치즈. 근데 뭘 배우냐면 브라자기와츠로쿠포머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법을 배우십시오. 라기와 이제는 불완료상였어요 브라자기와즈 로쿠보모시 우치즈 브라자기와즈 로쿠보모시 이 무지제 추덤 니야누기 무지제라는 말은 그 되어라라는 뜻이 되는데요. 라는 그 동사하시죠. 뭣, 뭐뭐이다, 뭐 뭐뭐가 있다라고 할때그 뭣, 그거의 명령형이에요. 그래서 뭇지 추덤하면 기적이 되십시오, 늘야 누르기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 어떤 사람이 아주 절실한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데 누군가 도와주면 그걸 기적같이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적같은 존재가 되어달라 이런 말입니다 7번 네, 여기서는 지금 형태를 보시면 브라짜기와야라고 되어 있어요. 브라짜기와야 불완료상이고 형태가 뭐뭐하면서라는 뜻이에요. 브라짜기와야 그래서 내밀면서 이런 뜻이 돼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서, What most is means by you is 당신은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다가 당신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Протягивая руку помощи другим, вы можете изменить свою жизнь. 8번 보겠습니다. Иногда во время п р о т я н у т рука помощи с п о с о б 로는 혹은 가끔은 종종 이나그다 우브레미아 우브레미아 제때에 적당한 때에 적시에라는 뜻이고요. 브라치아노타야 브라치아노타야 루까라는 말은 내밀어진 손이에요. 그 브라치노트 완료상 동사에서 파생한 단어인데 브라아타야 내밀어진 뻗어진 이런 뜻이고 로까뽀머시 그래서. 제 때에, 혹은 적절한 때에 내민 도움의 손길은, 스파소브나, 스파소브나. 이거는, 그, 뭐뭐 할수 있다. 뭐뭐 할 만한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뒤에, is me need, ж и з н человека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 이나그다, v o v r e m p r a a n t r k a p m s i 스파소브나, is me need, zysn ć l v e k a Иногда вовремя протянутая рука помощи способна изменить жизнь человека. Иногда вовремя протянутая рука помощи способна изменить жизнь человека. Падима Клубон Богосмида. Подняться из грязи может каждый. Стоит только принять руку помощи. Подняться ирона да, иросода, кндаодисой иросонямен. 이스그리아지, 이스그리아그리아라는 말은 여성 명사인데 진흙, 진흙탕 그리고 어떤 아주 더러운 것을 그리아지라고 해요. 그래서 진흙탕에서 일어나는 건모젯 e к а ж д ы 누구나 할수 있다. Подняться из грязи может каждый. п о д н я т ь принять руку помощи стоит только руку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예요 стоит только принять 받아들이다 руку помощи 도움의 손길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 подняться из грязи может каждый стоит только принять руку помощи подняться из грязи может каждый стоит только принять руку помощи подняться из грязи может каждый 스토이톨카프리니아트 루크포머쉬 네, 오늘은 이렇게 네, 도움의 손길을 내밀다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그 동안에 그 도와주다라는 말빠마가트파치이단어만 알고 계셨다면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아주 좋은 표현인 브라치노주루크포머쉬 도움의 손길을 내밀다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